안녕하세요. 이번에 삼십구 기로 데뷔하게 된 신인 기수 오수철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제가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많이 해왔었는데 키가 작다 보니까 나중에 한계가 느껴져가지고 대학을 어디 갈지 고민하다가 고등학교 선생님이 말 한번 타보라고 추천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기수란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예, 처음에는 재밌었고 타다 보니까 말이랑 같이 동물이랑 같이 하는 거다 보니까 더 매력을 빨리 느꼈던 것 같아요. 내일이 데뷔전인데 요즘에 매일 밤 잠을 못 이루고 긴장되고 실수할까 봐 걱정되고 해서 잠을 잘 못 자고 있습니다. 저는 박태종 선배님이 제 롤모델인데 제가 경마 기수라는 걸 알게 된 첫 번째 기수가 박태종 선배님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실제로 뵙게 돼서 기쁘고 좋습니다. 올해 목표는 좀 경험을 많이 쌓는 게 목표입니다. 좀 기승 기회도 많이 얻어서 실전에서 쌓을 수 있는 경험이랑 좀 배울 수 있는 것들은 많이 배우는 게 제 올해 목표입니다. 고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에 신인으로 데뷔하게 됐는데 제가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 믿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에 삼십구 기로 새로 데뷔하게 된 삼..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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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안녕하세요. 이번에 삼십구 기로 새로 데뷔하게 된 신인 기수 이상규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제 키는 백육십팔 센티미터에 지금은 몸무게 사십팔 킬로그램 유지 중입니다. 네, 일단 큰 편에 좀 속하는 것 같아요. 학교에 이제 들어가서 계속 이제 말 관련된 직업을 계속 보다가 기수라는 직업을 이제 거기서 직접 보고 이제 보면서 어, 되게 매력적인 직업이다 싶어가지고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계속 기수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. 솔직히 첫 경주라고 해서 딱히 떨리거나 그런 건 없는데 이제 전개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그게 좀 머릿속에 좀 많이 고민돼요. 그거 딱히 긴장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딱 사람들이 제 이름을 딱 말할 때 이제 어, 쟤는 잘 타지 딱 이 소리 나올 만한 기수가 되고 싶어요. 제가 제일 존경하는 기수라고 해야 되나? 기원 선배가 되게 말 이제 몰 때도 그렇고 되게 부드럽고 이제 채찍 때리는 모션도 되게 리드미컬하고 그래가지고 제 롤모델입니다.
안 다치고 오래 기승할 수 있는 기수가 일단은 제 목표예요.
삼십구 기 오수철.
이상규 화이팅!